오늘은 이상입니다. 그럼 이상입니다. 오늘은 이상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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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어, 백석의 고향, 역시 일제 강점기 시인이죠. 백석의 고향이라는 시를 해보겠습니다. 고향. 나는 북관에 혼자 앉아 앓아누워서 어느 아침 의원을 배이었다. 자, 북관이라고 하면 어, 지금의 북쪽의 함경남도의 어, 다른 별칭이라고 합니다. 혼자 앓아누웠대요. 딱 봐도 어때요? 약간 어, 타향에서, 그쵸? 타향살이 하면서 혼자 아픈 사람이 떠오르죠? 여러분들 사람이 제일 서러울 때가 어, 자취나 이렇게 하숙 같은 거 할 때 어, 친구들 얘기를 들어보면 대학교에서 자취나 하숙할 때 가장 서러운 게 혼자 아파서 누워있을 때라고 합니다. 아프니까 뭐 밥을 해먹을 기력도 없어서 밥까지 쫄쫄 굶고 약을 사러 갈 수도 없고, 그쵸? 혼자 아파서 누워있으면 그거만큼 서러운 게 없죠. 엄마 생각나고요. 이 사람도 비슷한 분위기였을 거야. 북관에 혼자 앓아 누워서 아프니까 갈 수는 없고 의원을 부른 거죠. 그래서 어느 아침 의원을 배이었다. 의원은 여래와 같은 상을 하고, 여래와 같은 상, 부처님 같은, 한마디로 인자한 얼굴을 하고, 관공의 수염을 들여서, 관공의 수염 뭐야? 관우야. 긴 관우 같은 수염을 하고. 그래서 외모가 어때요? 먼 옛적 어느 나라의 신선 같대요. 자, 바로 외향적인 모습을 어, 묘사하고 있어요. 그쵸? 새끼손톱 길게 돋은 손을 내어 묵묵하니 한참 맥을 짚더니, 여기 맥을 요렇게 짚는 거죠. 새끼손톱 길게 돋은 손가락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맥을 딱 짚더니 문득 물어, 고향이 어디냐? 자, 이거 누가 얘기한 거야? 의원이. 고향이 어디냐? 라고 물어봅니다. 그래서 제가 대답합니다. 평안도 정주라는 곳이에요. 라고 대답을 하죠. 이건 누가 대답했어? 화자가 대답을 했어. 그쵸? 그랬더니 어? 그러면 아무개 씨 고향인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거 누가 얘기했을까요? 이거 누가 얘기했는지 잘 알아야 됩니다. 요건 다시 의원이 얘기한 거죠. 자, 고향이 어디야? 그래서 평안도 정주라는 곳이에요. 어? 그 아무개 씨. 그러니까 뭐 실제로는 본 이름을 얘기했겠죠. 근데 이제 시니까 아무개 씨, A씨 이렇게 처리를 한 거예요. 어? 그 누구 고향인데? 그렇게 얘기한 거죠. 근데 그 이름이 나도 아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내가 이야기하죠. 어? 아무개 씨를 알아요? 이렇게 얘기하죠. 이건 다시 화자죠.
그러면 아무개 씨를 아세요? 그랬더니 의원은 빙긋이 웃음을 띠고, 그쵸? 왜? 서로 고향 사람 안다는 그런 어떤 친근감이죠. 막역지간이야 라고 얘기합니다. 막역지간이야, 이거 역시 누가 얘기했겠니? 의원이 얘기했죠. 막역지간이라는 한자 그대로 하면 거스를 것이 없는 친구, 매우 친한 사이를 막역지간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수염을 슬슬 쓸었다는 거죠. 그런데 나도 그 사람 안다는 거 아니니? 나는 그 사람을 어떻게 알아? 나는 아버지로 섬기느니야 라고 말씀을 드렸어. 이거 화자가 한 얘기죠. 자, 지금 의원 화자, 의원 화자, 의원 화자 이렇게 대화를 나누고 있어요. 자, 어, 나는 아버지로 섬기느니라. 여기에서 두 가지 해석을 가능케 하는데요. 어떤 사람들은 아버지처럼 여기는 분이다 이렇게 어, 설명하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그 아버지다. 근데 어, 나는 아버지다 라고 얘기했다기보다는 아버지로 섬기는 이다 이렇게 하면 약간 공손하게 느껴지잖아요. 그렇게 아버지라고 얘기한 거다. 어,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둘 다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아버지라고 얘기하는 것에 더 어, 친근감을 느껴요. 왜냐면 마지막에 아버지도 아버지 친구도 했으니까 이거 아버지죠. 그렇죠? 그렇게 어, 선생님은 해석을 하고 있는데 어, 여러분들도 뭐 둘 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애매한 건 시험에 안 나와요. 나는 아버지로 섬기느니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의원은 또다시 넌지시 웃고 말없이 팔을 잡아 맥을 보는데. 자, 제일 처음에 고향이 어디냐고 물어봐서 내가 어, 정주라고 했어요. 평안도. 그랬더니 어, 나 아는 사람 누가 그 거기가 고향인데. 어, 나 그럼 그 아, 아무개 씨 아세요? 어, 내 친구야. 나랑 정말 친한 친구야. 그랬더니 우리 아빠예요. 이렇게 얘기한 거죠. 아빠 친구를 만난 거야, 우연히. 타향에서. 그쵸? 그래서 그 얘기를 하고 난 다음에 그 아버지의 친구인 의원이 말없이 팔을 잡아 맥을 보는데 그 손길이 어때요? 따스하고 부드러워. 촉각적 심상이죠? 따스하고 부드러워. 마치 그 공간에 고향도 아버지도 아버지의 친구도 다 느낄 수 있었다. 그 손길에서, 그 따뜻한 손길에서, 타향에서 만난, 너무나 오래간만에 타향에서 만난 고향 사람, 아버지의 친구의 손길에서 고향도 아버지도 아버지의 친구도 어떤 심상으로? 촉각적 심상으로 느낄 수 있었다라는 거죠. 주제 뭘까요? 고향과 혈육에 대한 그리움. 백석의 고향이었습니다. 이상입니다.